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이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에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아멘.
종이 듣겠나이다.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내 맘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할렐루야. 뜨거운 8월 지치지 마시고 힘차게 한 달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일이든 어떤 사건이든 간에 꼭 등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악역입니다. 악역. 느헤미야와 함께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힘있게 성을 건축하기 시작하자 산발랏을 비롯한 악역들이 등장합니다. 공사를 방해합니다. 예루살렘이 강력해지는 것을 좋아할 리가 없는 사람들, 예루살렘이 부강해지면 이득될 게 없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죠. 그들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이스라엘이 영향력이 강해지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느헤미야 2장 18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었는데요. 사람들을 느헤미야가 권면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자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면서 힘을 내어서 이 선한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선한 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작한 일은 선한 일인데 선한 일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선한 일을 누가 가장 미워해요? 사탄이 선한 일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사탄은 교회가 부흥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사탄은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힘을 모아 선한 일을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항상 계략과 술수를 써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호사, 다마라는 말처럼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이 말을 생각했을까 신기하기만 한데, 좋은 일을 시작하는 것, 선한 일을 시작할 때 다마, 마귀가 더 많이 끼는 거예요. 마가 뛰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확신 속에서 일을 시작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좋은 일 시작했어, 하나님 기뻐하는 일 시작했어, 이 일은 교회 부흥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일이야 라고 생각했던 그 일들이 선한 일이라고 시작했는데도 어려움과 반대가 있을 때 우리는 곤란을 겪게 됩니다. 뭐지 이거? 해외 단기 선교 갔을 때 늘 어려움이 닥치는 걸 저는 많이 경험했습니다. 시간을 내고 돈을 내고 희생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그 먼 나라까지 왔는데 문제가 많이 닥칩니다. 전에 우리 러시아 <laughs> 모스크바 공항에서 하룻밤 밤새 억류된 적도 있었고요. 하여튼 문제가 생기니까 저는 해외 단기 선교 갈 때마다 오히려 문제가 안 생기면 마음이 불안할 정도예요. 그리고 문제가 터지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하는 마음으로 담담하게 그 일들을 넘겨갑니다. 꼭 일이 닥쳐요. 오히려 선한 일이기 때문에 반대가 더 심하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또 감리교회를 위해서 선한 마음을 품고 정말 반듯하게 한번 정직하게 이 일들을 해보자는 마음으로 감독 선거에 출마했는데요. 호사다마예요. 여기도 역시 일이 많이 생깁니다. 반대도 많이 생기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맞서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D.L. 무디 목사님 이런 말을 하셨어요. 죽어 쓰러져 있는 시체를 마귀는 발로 차지 않는다. 마귀가 건드리는 건 어떤 사람들이에요? 살아 움직이고 손을 움직이고 발을 움직이고 열정을 가지고 뭔가 해보는 사람, 이런 사람을 발로 찹니다. 근데 죽어 쓰러져 있는 사람, 신앙에 아무런 의욕도 그런 열정도 없이 쓰러져 있는 사람은 건드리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이 뭔가 하자고 할 때, 뭔가 하려고 노력하려고 할 때, 뭔가 신앙적으로 도전해 보려고 할 때 거기에 비난자들이 나타나고 방해꾼들이 나타나고 훼방꾼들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절대로 왜 이래 이거 라고 화내지 마시고 뭐라고 해요? 한번 해보세요. 올 것이 왔군. <laughs> 올 것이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비난, 고난당한다는 것은 곧 살아있다는 의미예요. 자, 이 살아있는 자들을 비난하고 열등감을 공격해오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봐야 됩니다. 자, 반대자들의 이름은 산발랏 또는 도비야, 게셈 이 세 명의 이름이 있는데, 산발랏이라는 사람은 사마리아 지방의 총독입니다. 권력이 센 사람이죠. 도비야는 누구예요? 예루살렘 동쪽 암몬 족속의 지도자입니다. 또 한 사람 등장하는데 게셈은 아람인의 지도자입니다. 또 아스돗 사람들도 역시 느헤미야를 공격하긴 했어요. 자, 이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오늘 4장 1절을 엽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면서 자기 형제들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먼저 비웃는 것은 이거죠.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이 무지렁이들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이 힘없는 백성들, 이 힘없는 민중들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돈도 없는 것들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 권력도 없이 하는 일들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미약한 유다 사람들. 한마디로 우습게 보여요. 사탄은 먼저 우리들의 열등감에 발목을 잡습니다.
니까짓 게, 너 같은 게 라며 우리를 붙잡아 옵니다. 약점을 공격합니다. 우리는 열등감에 쉽게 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실 때에도 지팡이를 내놔라. 지팡이가 모세에게 열등감의 상징이었고 부끄러움의 모습이었죠. 나는 양이나 치는 목동이구나 라고 하는 열등감의 지팡이를 하나님은 들어 쓰셔서 홍해를 가르기도 하시고 바위를 쳐서 물도 내시는 어마어마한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열등감을 하나님께 쓰임받도록 내놓으신다면, 그걸 주님 앞에 드러낼 수 있다면 하나님 여러분의 약점을 강점으로 바꿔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화 명량의 유명한 대사 있잖아요. 백성들의 두려움을 용기로만 바꿀 수 있다면, 우리들의 열등감을 하나님께서 용기로 바꾸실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신 없는 부분들을 강점으로 사용하기를 바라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 가장 멋있는 아마 소재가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산발랏이 공격한 약점을 느헤미야는 강점으로 사용했죠. 미약한 유대인이었지만 그들은 힘을 합쳤어요. 내적인 동기부여가 됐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선 힘을 모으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미약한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힘을 모으는 거예요. 강한 사람들은 서로 경쟁하고 싸우면서 절대로 힘을 합치지 않습니다. 내가 할 거야, 나 혼자 할 거야 라고 외치지만 미약한 사람들은 우리 같이 합시다, 힘을 모아서 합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미약한 사람들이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는 거예요. 산발랏은 미약한 유다 사람들, 아이고 저것들 뭐 하는 짓이야 라고 욕했지만 그 미약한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막 으쌰으쌰 하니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죠. 하루에 마칠 수 있겠냐 니네들. 이건 비난하는 거죠. 야, 100년이 돼도 못할걸? 이런 말이랑 똑같은 얘기죠. 말도 안 되는 도전하지 마. 하지만 그 힘없는 그 사람들이요, 52일 만에 끝냈습니다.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그러나 산발랏은 몰랐어요. 불탄 돌들, 무너진 돌들, 재료가 다 그 장소에 있으니까 다시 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더 쉽게 성벽을 쌓을 수 있으라는 것을 산발랏은 몰랐던 거죠. 일이 안 되게 하는 힘이 있는데 그것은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시작도 해보기 전에 포기시키게 만드는 힘이 뭐예요? 그게 부정의 힘이에요. 산발랏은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부정적 생각을 집어넣고 있어요. 우리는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너희들은 미약한 존재들 아닌가? 할 수 없어 너희들은. 우리는 자원이 부족해. 주변 국가들이 가만 놔두지 않을 거야 라는 두려움이 먼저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부정적 생각, 두려움을 갖게 함으로써 이미 그들의 잠재력은 52일 만에도 이 성벽을 다 완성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그들이 그 산발랏의 비난과 조롱에 기죽어서 시작하지도 못했다면 이 기적 같은 역사는 역사상에서 우리가 볼 수 없는 사건이 되고 말았겠죠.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조건과 환경만, 상황만 체크하다가 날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걱정하다가 시간 다 보내서는 안 될 거예요. 전도서의 말씀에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아유, 날씨가 궂어서 오늘 안 되겠네. 내일은 비가 오는 예보가 있대. 뭐 이런저런 걱정만 하다가 결국은 시작도 못한 채 주저앉아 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잠재력은 도대체 어디다 써먹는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열등감을 극복하고 부정적인 얘기에 여러분의 삶을 묻어두지 마시고 힘있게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가는 도전적인 인생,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하는 성도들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공격이 들어올 때 이겨내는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 4장 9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문제 앞에 섰을 때 기도하며 파수꾼을 두고 주야로 방비하며 그 일을 계속합니다. 성경에서 수도 없이 찾아낼 수 있는 역전 드라마의 공통점은 모두 기도예요. 여러분들 기도로 극복해 나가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문제에만 매달리지 말고 문제 건너편에 계신 하나님을 보는 거죠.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시편 121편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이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를 도와줄까? 어떤 상황이 나를 지켜줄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이겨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맞서는 힘, 바로 기도예요. 자, 이 암몬 사람 도비야도 빈정거리기 시작하는데요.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꼭 그렇고 그런 사람들은 꼭 끼리끼리 또 있어요. 산발랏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데 옆에 도비야가 꼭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돌 하나 더 얹어놓죠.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아주 자존심 너무 상하게 만드는 말을 해요. 야야야야야, 니들이 짓는 성벽 보니까 야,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어. 아이고 하는 짓들이라고는 하여튼 비난하는 거죠. 우습게 보여. 무시하는 거죠. 이런 비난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바로 3절에 도비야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4절에 바로 하나님 들으소서. 하나님 들어주세요. 기도하는 거죠. 그 사람하고 맞서지 않아요. 야 도비야, 너 한번 죽어볼래? 산발랏, 너 한번 맛 좀 볼래? 그 사람들 멱살 붙잡고 진흙탕에서 둥글고 싸우지 않았잖아요. 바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는 거죠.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하소연하고 하나님 앞에 내 아픔을 내려놓았어요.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 기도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익숙한 우리들에게는 아유 뭐야, 좀 마음이 불편한 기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개인적인 복수심에 불타서 원수를 저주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이 일들을 멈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무리들을 하나님 어찌 하겠습니까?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한 말씀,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가장 성공할 수 있다. 기도는 무적의 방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성공할 수 있어요. 기도가 여러분의 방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잭 하일즈 목사님께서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아마 40년 동안 목회하시고 또 은퇴하시는 길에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런 말씀입니다. 지난 40년간 사역기간을 통해 원수가 되었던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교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나는 한 번도 여러분 때문에 기뻐해 본 적은 없지만 이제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나를 미워한 것에 감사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나를 미워하지 않았다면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를 욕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나를 욕하지 않았더라면 욕하는 자를 축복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순종할 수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무례하게 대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나를 무례하게 대하지 않으셨다면 나를 멸시하고 이용하는 자를 위해 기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나를 때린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원수된 그대여, 그대가 나를 때리지 않았다면 나는 다른 쪽 뺨까지 돌려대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는 주님 말씀대로 내 속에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고 살기를 거절합니다. 내 영혼의 원한을 품고 살지 않으렵니다. 나는 나를 저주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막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수를 만들고 싶다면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싸우기를 원해도 나는 안 합니다. 나를 미워하면 나는 도리어 여러분을 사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없었더라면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깊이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로 하여금 더 많이 기도하게 만듦으로써 나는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나는 원수되었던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방해꾼 앞에서 느헤미야는 복수하고 싸우기보다는 먼저 무릎을 꿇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로 맡겼습니다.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즉시 총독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들을 옥에 가둘 수도 전쟁을 치를 수도 있었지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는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반대가 심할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기도하며 또 행동했습니다. 백성들을 독려하며 공사를 계속 해 나갔습니다. 비난에 불끈해서 일을 멈추는 것은 사탄이 좋아하는 마지막 목표입니다. 관계에, 비난에, 조롱에 울컥해서 교회 사역을 내려놓는 것은 사탄이 목적을 달성한 것입니다. 전도를 멈추고 교회 봉사를 멈추고 하나님 사랑하는 예배를 멈추는 것은 나 그 사람하고 화나서 예배 안 나갈 거야 라는 것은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여러분이 해줄 수 있는 좋은 멘트입니다. 반대가 심할수록 그 일을 계속 해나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4장 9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때려친 것이 아니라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며 꾸준히 계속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성벽 쌓는 일을 포기하기는커녕 더욱 힘을 써서 결국은 성벽을 중간 높이까지 쌓아 올리는 일을 비난 중에 해냅니다. 무디 목사님의 일화를 소개합니다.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는데 배 안에 불이 났대요. 많은 사람들이 물을 떠다가 막 배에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을 붓고 있는데 무디 목사님도 열심히 그 일을 같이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일행 중 한 사람이 유명한 목사님이신 걸 알고 무디 목사님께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물 붓지 마시고 이 배가 불이 더 붙지 않도록 하나님께 불을 끄도록 엎드려 기도해 주세요. 그러자 무디 목사님이 얘기했습니다. 나는 지금 물을 길어 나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행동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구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시작. 그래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 밤낮으로 지키게 하였다. 한편으로는 기도하고 한편으로는 밤낮 지키며 그 일을 하고. 오늘 설교 제목이 비난 극복 멘탈 강화입니다. 멘탈이라는 말 요즘에 자주 쓰고 있어서 제가 그냥 사용했는데 정신력 강화 정도 될까요? 네, 정신력 강화. 우리는 하나님께 각자로부터 받은 사명과 청지기로서의 역할이 있어요. 임무가 있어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낙심하지 말라고 성경은 얘기하는데 이게 멘탈 강화라는 말씀이죠. 오해, 비난 앞에 무너지지 말라는 겁니다. 조롱을 받을 때 우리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 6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비난 속에서도 전부 이 성이 다 연결이 되기 시작했고 절반의 높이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백성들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멘탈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정신력이 정신줄 끊어지질 않았어요. 비난 극복, 멘탈 강화, 정신줄 놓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비난 앞에, 조롱 앞에, 열등감의 발목을 잡을 때 여러분의 멘탈이 줄이 끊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롱 앞에 맞서는 비난을 극복해 나갔고 정신력을 강화시키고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줄은 놓지 말아야 될 것이라는 말을 기억하시고 마음의 끈이 끊어지지 않도록, 마음의 줄이 툭 떨어지지 않도록 강화시켜 나가며 힘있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결코 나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설 것이다. 이 외침을 가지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